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준비한 건 뭘까요? 바로 이거예요. 클럽 혼자 갔는데 과연 잘 될까요? 이게 잘 된다는 게 이제 뭐 알죠? 뭐 느낌 알죠? 이렇게. 그러니까 나는 혼자인데 예를 들면 여자 2명 있고 이제 여자 3명 있는데 아, 한 명이 마음에 들어. 아, 마음에 든다. 아, 마음에 든다. <laughs> 여자 3명인데 난 혼자다. 아, 근데 마음에 든다. 하지만 나는 혼자. 하지만 나는 오늘 꾸몄다. 네, 요게 전제 조건이에요. 꾸몄고 괜찮다. 오늘 좀 나 괜찮은 것 같은데. 아, 그런데 이제 3명인데 난 혼자인데 과연 이게 될까에 관해서 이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뭐 결론부터 말해드릴까요? 결론은 원래 마지막에 하는데 결론 됩니다. 예. 이게 일단 먼저 <laughs> 전제적 나의 이야기는 아니 저는 막 이렇게 만남? 예. 아, 이거 막 이거네. 이렇게 만남이 잘 될까? 예, 결론 됩니다. 제 이야기는 아니에요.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야기입니다. 저는 네, 아무튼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제 하는 거예요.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얘는 혼자 가는데 그래서 아니 야, 2명 있으면은 뭐 안 되지 않냐 라고 하는데 된대요. 된답니다. 근데 된대. 가능하다 얘기하더라고요. 에? 왜 그게 가능하냐면서 일단 말이 안 되잖아. 보세요. 여자 2명이잖아요. 2명인데 아니 네가 한 명이랑 만남이 되면은 한 명 남는 거 아니냐면서 이게 왜 되냐면서 왜 가능하냐 물어보니까 일단 그 스토리를 말해드릴게요. 예를 들면 여자 2명이 놀고 있어요. 그럼 <laughs> 이제 혼자 있으니까 그러니까 매미처럼 이제 달라붙겠죠? 붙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고 막 같이 놀고 있으면 둘이서 이야기를 한대요. 근데 요거는 일단 이분 중에 한 명이 이제 그 뭐지 혼자 온 그 사람은 마음에 들어 한다는 가정하에요. 근데 둘이서 이야기를 한대요. 무슨 이야기를 할까 생각했는데 예, 뻔한 거 아니에요. 아니, 반대로 이거 생각하면은 이야기 쉬운데 남자 2명이에요. 그러니까 나랑 내 친구. 근데 여자가 내 친구 마음에 들어 하는데 여자 내 친구 하면 내 친구도 여자애 마음에 들어해. 가면 우리끼리 과연 무슨 얘기를 할까요, 이거? 뻔한 거 아니에요, 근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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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마음에 든대. 야, 오늘, 미안한데, 나, 다음에 뭐 밥 살게. 오늘 쟤랑 놀게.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요, 근데? 예? 예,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제 물어보면 그렇게 하면 이제 두 명이서 일단 <laughs> 이야기를 한대요. <laughs> 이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나가서 뭐 술을 먹던지 한다고 합니다. 와, 이거는 생각도 못했다, 진짜. 그러면 3명이면 더 쉽지 않을까요, 근데? 요라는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요? 왜냐면 3명이면 2명이서 놀면 돼요. 한 명, 친구 만약에 우리가 3명이서 이제 남자 3명인데 친구 1명이 여자랑 잘 된다. 바로 방출 들어갑니다. <laughs> 의리! 그래, 너라도 <laughs> 잘 되라. 약간 이런 마인드예요. 그래서 막 혼자 가가지고 막, 마음에 드는데 뭐 번호 물어볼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는데 과연 이게 뭐 밖에서 뭐 술을 먹는다든지 이야기할 수도 이게 따로 뗄 수 있는지. 결론은 네, 가능하다. 나도 이야기 듣고 <laughs> 신기해한다. 그리고 이거는 이게 뇌피셜, 아니, 이게 직접 많이 봤어요. 근데 이 왔는데 맨날 사라져 애가. 혼자 딴 애랑 놀고 있는데 맨날 저러고 있고 혼자 온 애는 아니래요. 네, 물어보니까 아까 말한 그대로 그런 식으로 한대요. 한다네요. 자, 우리 모두 자신감을 가집시다. 그리고 이게 안 되는 경우가 더 많다. 되는 경우 적긴 해요. 예, 적긴 하다. 얘도 되긴 된다라는 게 중요하죠. 예. 우리는 항상 얘기하지만 확률, 가능성 요거 바라보고 사는 거라서. 예.
맨날 말하면 안 하면 0%, 하면 1% 이상. 말도 안 되는 일도 일어날 수 있어요. 그래서 클럽 혼자 가면 과연 만남이 잘 될까? 잘은 안 되겠죠. 네, 가능하고 이제 그런 경우 있어요. 이거는 뭐 나의 이야기인데 이게 왠지 모르겠어요. 왠지 모르겠는데 이게 혼자 있을 경우가 더 잘 되는 경우가 있다. 뭐 소파에 홀로 덩그러니 앉아 있다던가, 앉아 있으면 괜히 또 이게 알잖아요. 그 느낌. 막 옆에 앉아 말 걸고 막 이런 경우나, 아니면 뭐 혼자 바에서 이제 맥주 먹고 있으면 말 걸거나. 이것도 약간 또 이게 또 반대로 생각하면, 반대로 이제 여자가 혼자 있다. 겁나 사람들 말 겁니다. 예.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이게 쉬워 보인다. 약간 뭔가 혼자 있다? 약간 좀, 그러니까 이게 그나마 이제 말 걸기 뭐 쉬워 보인다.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예. 요것도 이제 시간대가 있는데, 이거는 개인적인 제 생각이에요. 이거는 이제 시간대가 <laughs> 늦을수록 혼자 있으면 잘 된다. 여기 좀 있습니다. 왜냐면 시간이 늦으면 술도 많이 먹었겠죠? 시간이 늦으면 괜찮은 사람들은 좀 많이 없어지겠죠? 예, 그래서 혼자가 어쩔 때는 좀 약간 더 좋을 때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예, 과거형이죠. 네, 오늘의 영상 끝.